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한 주간 매매하시느라고 정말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같이 공부했던 종목들이 한 주간 동안에 또 많은 상승들이 나와서 우리가 수익을 또 많이 챙길 수 있는 한 주였어요. 물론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 시장이기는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죠. 눌리는 종목들을 공략을 해야 된다고. 자, 오가니트 코스메틱이었어요. 그죠? 우리 공부했던 매매 패턴 나왔죠. 이 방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매매 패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첫 번째 뭐예요? 자, 잘 보세요. 자, 요거 하나 설명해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자, 장대 양봉이라 그랬어요. 두 번째도 장대 양봉. 요거 세 가지 패턴만 기억을 해 놓으시면은요, 여러분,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들 찾았을 때 대응해서 무조건 수익 난다 그랬죠. 더하기 빼기예요. 보세요. 첫 번째 패턴은 뭐예요? 갭상승이 되고 나서 눌리는 종목이라 그랬어요. 요게 1번 패턴. 두 번째는 종가에서 눌리는 패턴. 그죠? 세 번째는 몸통 안에 갇히는 패턴이랬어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었어요. 그죠? 각각의 대응 전략을 따로 말씀드렸었죠. 얘는 어디에서 공략을 해야 되고, 얘는 어디에서 공략해야 되고, 얘는 어디에서 공략해야 되는지 알려드렸죠. 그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자, 얘는 오가니트 코스메틱은 우리가 두 차례 크게 수익을 냈죠. 여기 몇 번 나왔어요? 요거 몇 번이에요? 이거 1번이죠. 갭상승을 한 다음에 누른 거잖아요. 그죠? 수익 났죠? 자, 이번에 여기 보세요. 여기. 이번에 이거 몇 번이에요? 2번이죠. 공략했죠. 그죠? 우리 공략한 지 딱 이틀 됐습니다. 수익 나왔죠. 그죠? 이러한 패턴들로 지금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는 것들이, 자, 유투바이오 한번 볼까요? 유투바이오예요. 자, 보너스 종목으로 나갔던 거죠. 유투바이오. 자, 볼게요, 여러분. 얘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우리 얘 계속 수익 냈었죠. 여기도 몇 번 패턴이에요? 1번 패턴. 여기 몇 번 패턴이에요? 3번 패턴. 그죠? 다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최근 들어가지고 얘가 그 자리를 눌리는 자리가 나와서 공략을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낸 거죠. 자, 수익 인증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립니다. 자, 이미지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방에서 함께 공략을 해서 수익을 냈던 거고요. 그죠? 계속 한번, 잠깐만요. 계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스 일진전기 10월 16일 날 들어갔었죠? 그죠? 지금도 계속 47% 정도 수익권입니다. 자, ICTK 10월 24일 날 들어갔었던 거예요. 그죠? 계속적으로 지금 수익을 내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같이 지금 알려드린 매매 패턴들에서 수익이 이렇게 난 거예요. 이게요, 여러분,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10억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무료방에서 함께 매매를 하시면서 같이 수익을 내신 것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서 같이 매매만 하셔도 얼마든지 무료로 수익 내가실 수 있다. 어설픈 유료방 가셔가지고 물리지 마셔라. 매매기법 10개, 15개 필요 없다. 한두 가지만 제대로 하실 줄 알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으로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방에서는 무료로 제가 매매기법 강의를 무료로 오픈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여러분들도 함께 수익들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제가 잠시 후에 우리 무료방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입장하시고요. 오전에 한 번, 점심시간에 한 번, 오후 2시경에 한 번씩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중간중간에 브리핑 계속 올려놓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매매하시고 무료주 나가면은 무료주도 함께 대응해서 수익들 챙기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잠시 후에 요방 입장 방법하고 그리고 오늘 보너스 종목, 다음 주 월요일 날 진입할 보너스 종목을 하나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종목 지금서부터 한번 체크해 볼 테니까요. 잘 보시고 따라해 주시기 바래요. 자, 그럼 지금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휴림 로봇 가지고 왔어요. 말씀드린 형태 그대로 흘러가죠? 어제 그리고 요때 말씀드렸던 거 한번 보세요. 밑꼬리 나오는 날 저점 깨졌었죠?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21선 터치하기 위해서 위에다가 매달아 놓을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자, 휴림 로봇은요, 여러분, 일단은 더 갈 수밖에 없어요. 더 갈 겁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간의 상승폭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많이 여러분 식사 많이 하시면 그만큼 소화시키는 시간이 오래 걸리죠? 지금 단기 조정의 구간이에요. 근데 이 조정은 나쁜 조정이 아니고요. 매우 건강한 조정입니다. 그죠? 제가 이런 말씀드려서 조금 죄송스럽긴 하지만 변비 걸리신 분들 있죠? 엄청나게 고생하세요. 먹는 거는 많은데, 그러니까 인풋은 있는데 아웃풋이 없는 거죠. 근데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건강한 조정이에요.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얘네들이 재무와 실적이 상반되는 흐름들을 보여주었단 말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지금 현재 자동화 로봇이 계속적으로 휴림 로봇에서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찌되었던지 간에 로봇 섹터는 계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중국에서는 뭐라 그래요? 휴머노이드 로봇을 가져다가 올림픽을 개최할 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로봇 관련되어 있는 규제 몇 개예요? 51개 완화시킨다라고 하고요. 길을 가다가 여성분들이나 아이들이 갑자기 이상하게 생긴 로봇을 보면 무서워할 수도 있잖아요. 친환경 인프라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테스트 필드.
그죠? 2천억 들여가지고 건설한다라고 합니다. 관련되어 있는 로봇 섹터들의 상승은요, 앞으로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 조정을 받을 때 들어가야 됩니다. 조정받을 때 들어가야 되는 섹터 어디 어디예요? 조선, 원전, 그리고 로봇이에요. 이 섹터는요, 여러분, 조정을 받을 때 반드시 담아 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휴림 로봇을 우리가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얘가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이 1억 1천만 주짜리예요. 여기까지 12,300원까지 열려있는 애입니다. 이제 절반 왔어요. 이제 절반 온 거거든요. 한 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 급격한 상승으로 이어지는 애인데 지금은 약간 원만하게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지금 21 보세요. 여기를 먼저 딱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상승을 한 다음에 가다가 21선 만났죠? 이격이 줄어드는 거예요. 상승이 나오다가 다시 빠지면서 21선 만났죠? 이격이 줄어드는 거예요. 마찬가지의 패턴이다. 이 자리에서도 지금 이격이 발생된 자리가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한 번에 이격 자리가 더 나올 겁니다. 얼마 부근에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요 구간이 될 거예요. 요 구간. 요 구간. 아시겠죠? 그래서 한 6,000원 정도? 6,000원 라인 정도만 딱 와준다라고 하게 되면 월요일 날 21선이 더 따라 올라오겠죠? 그리고 나서 이러한 패턴들이 나올 거다. 이러한 패턴들이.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올라갈 때 제발 좀 따라 들어가지 마셔라. 리딩방에서는요, 여러분, 이렇게 돌파 매매 자리에서 추천이 많이 나와요. 요 자리. 어? 요런 자리 있죠. 요런 자리. 요 자리. 또 요 자리, 요 자리. 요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추천이 많이 나오거든요. 왠지 아세요? 퍼포먼스가 되기 때문에. 퍼포먼스가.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휴림 로봇이 드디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VI 걸렸습니다. 실질적인 수익률은 4%, 5%밖에 안 되는데. 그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자, 회원 가입하세요. 회원 가입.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딩방에서 여러분들 자칫 잘못 들어가시게 되면 손실만 커지니까 돌파매매가 무조건 나쁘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돌파매매보다는 눌리는 자리를 공략을 해야 되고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 애들을 공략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요, 더 갈 거예요. 더 가니까 요 자리에다가 한번 라인 한번 그어 볼까요, 여러분? 자, 여기다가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요 자리가 되겠네요. 첫 번째 자리 요 자리. 그리고 두 번째는 요 구간 정도 되겠네요, 여기. 그죠? 하단으로 잡는다라고 하면 요 구간 정도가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 단만 더 잡는다라고 하게 되면 얼마 정도 될까요? 뭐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여기. 자, 지금 요 라인에다가 지금 딱 선을 딱 그은 거예요. 네 군데에다가. 지금 차트로 한번 볼게요.
요 구간들에서 지금 저항과 지지가 나오고 있단 말이죠. 얘는요, 상승이 나왔을 때 충분히 9천 얼마예요? 600원. 상단으로는 10,900원까지도 충분히 열려 있는 애예요. 아직까지 충분합니다. 우리가 목표 주가랑 지금 현재 주가의 괴리가 크게 차이가 안 되기 때문에 괜찮고요. 하단에서 지금 거래량들 들어오는 거에 비해서 상단에서 나가는 물량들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계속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물량 받쳐놓고 받아내고 있죠. 물량 받쳐놓고 받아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진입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물량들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단기 조정 구간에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자, 수급적인 부분에서도요, 크게 문제가 없이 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이쪽 방으로 오시게 되면 월요일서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휴림로봇 요 구간에서 수익 못 내신 분들 있죠? 같이 한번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주말 이용해서 이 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방에서는 매매 기법 아까 알려드렸던 거 있죠? 1번, 2번, 3번 무료로 강의 진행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배워가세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는 매매 기법 한 가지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매매 기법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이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요 종목 아까 말씀드렸던 1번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 있죠? 그 중에서 2번 패턴에 속한 종목이에요. 유튜바이오도 그래서 추천이 나갔던 거예요. 자, 이번 보너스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꼭 매수해 놓으시고 이 방 입장 방법하고 같이 설명드릴 테니까 주말 이용해서 많은 분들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세요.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릴 건데 지금 화면이 좀 잘렸네요. 예, 보너스 종목인데 위에 부분이 좀 잘렸어요. 그죠? 보너스 종목입니다. 자, 단기 급등주예요. 단기로 급등하는 종목인데 이거는요, 여러분 얼마든지 여러분들 참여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수익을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 실제로 그 텔레방에서 수익을 내셨던 분들이 인증 올려주신 건데 여기에는요, 여러분 단타도 있고요, 단기도 있고요, 보너스 종목도 인증이 다 섞여 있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거기 때문에 단 하나도 거짓이 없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매매하셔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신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직접 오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방에서 이렇게 인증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올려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 단타도 들어가고요. 단기도 매매하고요. 그리고 보너스 종목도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너스 종목 드릴 테니까 요거 꼭 매수를 좀 해놓으세요. 단기 급등주인데 최소 30%짜리. 최소. 아시겠죠? 최대가 아니라 최소입니다. 아주 멋진 종목이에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자, 요거는 저예요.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 알려드렸던 거 있죠? 요 모습을 좀 캡처를 해왔는데 이거 접니다. 자, 이 매매 기법은요, 지난달까지는 제가 영상으로 다 알려드렸었어요. 근데 이번 달서부터는 더 이상 영상으로 무료 오픈은 하지 않고요. 그 텔레방에서만 무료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생방송 진행했죠? 그 매매 기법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 텔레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너스 종목이었죠. 나노캠텍도 보너스 종목이었고 우리 방에서 들어간 거였고, 일진전기도 16일날 요 방에서 들어간 거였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 거고요. 텔레방에 오셔갖고 요 내용 있는지 없는지 오셔 직접 보세요. 실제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보너스 종목이니까 무조건 담아놓으세요. 그래서 지금 계속 상승 나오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이렇게 편안하게 여러분들도 수익 내가실 수 있어요. 이거요, 여러분 단 하나도 거짓이 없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셔가지고 보너스 종목으로 수익 챙기신 것들이에요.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 종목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자, 보세요, 여러분. 조선기자재, 즉 핵 추진 관련 잠수함 이슈들이 있었던 건 알고 계시죠? 그죠? 그런데 자, 이번에 MOA 체결을 한 동맹국, 즉 미국과 한국 간의 조선 협력을 본격화한다라고 하는 MOA 체결을 한 기업이 있어요. 미국과 한국의 정부 그리고 고객들이 협력해서 미국의 조선 산업을 기반을 혁신하고 생산성을 제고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이걸로 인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 드디어 하나가 크게 나타났다. 아시겠죠? 그래서 공동 진찰의 기반을 구축으로 해가지고 조선소 관계 기관들과 협의를 진행을 해서 계속적으로 이어나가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섹터 놓치시면 안 돼요, 이번에. 이번 그 마스가 프로젝트 또 통해가지고 부산의 조선 기자재 업체들, 그죠? 미국 진출을 도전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전 이슈도 있죠? 우라늄 농축, 핵잠수함을 운영을 하게 되면 소형 모듈 원자료 개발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놓치지 마시라니까 여러분. 이런 거는요, 진짜 100만 원이라도 사놔야 돼. 100만 원이라도. 100만 원 없어요? 50만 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예? 아시겠죠? 여유자금 되시는 대로 수익금으로 모아가면 되는 건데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 사놓으시고 아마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텔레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오늘서부터 조금씩 담기 시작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꼭 담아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삼성중공업은 뭐라 그랬어요? 제가 이것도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었는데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거 텔레방에서 생방송 진행했던 화면이에요. 무조건 사놓으세요. 대출 이럴 때 받는 겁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얼마에 들어갔었어요? 10,800원에 들어갔었어요. 10,800원. 아직도 매도하지 마시라 그랬죠? 더 간다고? 증권가에서 목표 주가 상향 조정하고 있으니까 사놓고 보지 마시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거 저예요, 여러분. 생방송 진행할 때 이렇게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보너스 종목도 놓치지 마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조만간에 인증할 거예요. 그래서 보너스 종목 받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 PC로 보시는 분들 계시죠? 컴퓨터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요, 8145-3687이에요. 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8145-3687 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너스 종목과 그리고 텔레방 링크, 무료 텔레방 링크 함께 전달해 드릴 테니까 텔레방에 오셔서 하루에 딱 3번만 보세요. 아침에 한 번, 점심시간에 한 번, 2시 반 정도에 한 번. 아시겠죠? 분명히 도움 되실 거예요. PC로 보시는 분들은 8145-3687로 지금 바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나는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있다. 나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설명란 보시잖아요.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어요. 무료 문자 보내는 링크예요. 한 번만 딱 클릭하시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문자가 보내게끔 되어 있어요. 편하시겠죠? 그죠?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링크하고 보너스 종목을 함께 보내드리기, 이런 식으로 보내드려요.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따라라락 해갖고 참여하셨던 분들께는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단기로 급등 나올 거고요. 텔레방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기법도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텔레방에서 단타 치시고 싶으신 분들 입장하셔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텔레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